안녕하세요 여러분, 전대건입니다. 식사들 맛있게 하셨는지 공부 열심히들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, 그 영어 공부하는데 참 좋은 습관이라는 게 정말 무섭고 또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뭐랄까, 재미없으면 일단 또 공부를 안 하게 되고 이런 것도 없잖아 있죠. 운동도 그렇고요. 그러니까는 뭔가 어찌된 간에 뭐 언어라는 것은 뭐 이렇게 딱 이렇게 정체되어 있는 게 아니고 어쨌거나 it's like, you know, it's like 뭐라고 말할까요? 그냥 뭐 이렇게 흐름이라고 그럴까요? 뭔가 딱 이렇게 멈춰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는 계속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계속 이제 정진하셔야 된다라는 거. 그렇죠? 나 이만큼 했어. 나 안 해도 돼. 요거는 이제 특히 이제 언어에서는 먹히진 않는 것 같다라는 거. 그래서 좀 계속 꾸준히 공부 열심히 하실 수 있도록, 즐겁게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뉴욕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. 오늘 배울 표현이 일단 한국말로 뭐를 준비했냐면요. 그 남은 음식 좀 싸갈 수 있을까요? 정도 표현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뭐 여기 와서 햄버거 가게를 또 제가 몇 번 다녀왔었는데 양이 엄청나게 많아요. 그 기본적으로 양이 많은 것 같아요. 뭐 음료수부터 해서 기본적으로 많아요. 드시다 보시면은 뭐 물론 이제 많이 드시는 분들은 뭐 그렇게 한 번에 다 드실 수 있겠지만 평소보다는 진짜 확실히 양이 많을 거예요. 먹었을 때 배부르게 먹은 것 같은데 일단 남은 거예요. 근데 이거를 냅두고 가자니 아이고 외화 낭비 같고, 그죠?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당연히 싸가야겠죠. 여기 싸가는 문화는 정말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배울 표현 뭐를 준비했냐? 남은 음식 좀 싸갈 수 있을까요? 네, 이거 남은 거 좀 싸갈 수 있을까요? 정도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일단 제가 먼저 영어로 뱉어보고요. 설명 들어갈게요. 잘 들어보세요. This is the sentence for today. Listen carefully. 남은 거 좀 싸갈 수 있을까요? Can I get my leftovers to go? Can I get my leftovers to go, please? 천천히. Can I get my leftovers to go, please? Can I get my leftovers to go, please? 자연스럽게. Can I get my leftovers to go, please? Can I get my leftovers to go, please? 이렇게 오늘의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일단은 오늘의 문장에서 누가 뭐래도 키워드는 남은 음식 정도를 어떻게 영어로 표현할 수 있을까일 것 같아요. 영어로 어떻게 하시면 되냐? Leftover라는 표현이 있어요. Leftover. L-E-F-T, 남겨진이라는 뜻이 있어요. L-E-F-T-O-V-E-R. 그래서 leftovers, leftover 이렇게 하게 되면 연음화 자체 뜻이 남겨진 음식이라는 뜻이 있다라는 거죠. 남겨진 음식. 그리고 또 두 번째 키워드, 어떠한 것을 가지고 가다라고 할 때, 어떤 것을 가지고 가다라고 할 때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? 동사, 두 동사, get 동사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예를 들어서 get something, 그리고 가지고 가는 거잖아요, 말 그대로. 그래서 to go, 다시 get 무엇 무엇 to go, to 띄우고 go 하게 되면 이게 어떤 뉘앙스를 전달하냐면은 무언가를, something을 가지고 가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.
그래서 왜 우리 생활 영어 맨날 할 때 뭐 for here or to go 이런 식으로 많이 하죠. Here or to go 이런 식으로 여기서 드실 거임, 가져가실 거임 이렇게 할 때 그 to go가 이런 뉘앙스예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의 문장에서는 그 가지고 가는 것이 남은 음식이잖아요. 그래서 get my leftovers to go 이렇게까지 일단 한 덩어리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해석하면 무슨 뜻이다? 내 남은 음식을 가지고 가다라는 뉘앙스가 되겠죠. 일단은 오늘은 일단 문장은 당연히 그 요청해야 되니까, 부탁을 해야 되니까는 동사할 수 있나 정도 뉘앙스를 전해줄 수 있는 우리 친한 친구 조동사 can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can. 그래서 can I 의문문이니까 can이 앞으로 나와야겠죠. Can I 그 동사 뭐뭐뭐 하면은 내가 동사할 수 있겠니? 껴 이런 뉘앙스 되겠죠. 정리해보면은 내가 뭐뭐 할 수 있을까요? Can I 뭐 하는 거? 내 남은 음식을 가지고 가는 거. 즉 우리말로 하면 싸가는 거. Get my leftovers to go, please. 이런 식으로 뉘앙스가 된다는 거죠. 제 손으로 한번 짜서 해볼게요. 여러분 잘 보세요. 남았어요. 남아서 근데 excuse me 꼭 부르시고 제가 동사할 수 있을까요? Can I? Can I? Can I? 뭐 하는 거요? 내 남은 음식을 싸 가지고 가는 거예요. To go 딱 느낌 오죠? To go 가지고 가는 거니까 to go겠죠? Get my leftovers to go, please. Can I get my leftovers to go, please? Can I get my leftover to go, please? Can I get my leftovers to go, please? 이렇게 오늘의 표현이 완성이 되는 거지요. Very easy, isn't it? 딱 감오시죠? 어떻게 해서 이렇게 구성이 되었는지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고, 또 뭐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 오늘 구조 활용하셔서, 그리고 또 발음적인 팁 이런 거는 바로 붙는 강의에서 또 부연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잠시 뒤에 뵐 수 있도록 할게요. Don't skip the rest part, okay? 잠시 후 뵐게요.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 다시 전대건입니다. It's 대건 again. 우리 앞에 대표 강의 재밌게 잘들 보셨죠? 오늘 배우고 있는 문장, 그 제 남은 음식 좀 싸갈 수 있을까요? 남은 것 좀 싸갈 수 있을까요? 정도의 뉘앙스인데요. 영어로 뱉었을 때 Can I get my leftovers to go? Can I get my leftovers to go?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고 있죠. 여러분 일단 여러분 어떻게 발음하면 좀 더 유연하게 발음할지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 문장이 can I 정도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. Can I 말 그대로 내가 동사해도 될까요? 정도의 뉘앙스로 시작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뒷부분에 이제 남은 음식을 싸가다라는 표현 get my leftovers to go 이렇게 가고 있는데요. 일단은 발음 잡을 부분 남은 음식 정도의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영어 단어 leftover 이런 말을 좀 발음을 잡자고요. 일단 left 하실 때 left F 사운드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left가 아니고 left, left F 사운드 토끼 이빨 생각나시죠? 그래서 윗니 아래 입술을 살짝 떼시고 left, 이렇게 끌으면서 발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Left 보다는 left로 해주시라는 거. 그래서 left over 하실 때 over 여기도 V 사운드 들어가죠. V 사운드도 rabbit teeth 맞죠? 토끼 이빨로 해야 되죠. Over가 아니고 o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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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t over, over, over. 다르죠, 느낌? 두 번째 거 아니고 over 이렇게 끌으면서 발음해야 된다라는 거. 그래서 leftover, leftover. 요로마가 좀 이렇게 발음 주의해야 될 단어일 것 같아요. 그 뒷부분에 싸가다는 정도의 뉘앙스의 부분 to go, to go 자연스럽게 이렇게 붙여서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To go라고 발음하시기보다는 to go, 약간 o 느낌으로 to go 이런 느낌까지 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뒷부분 다시 해보면은 get my leftovers to go, get my leftovers to go, can I get my leftovers to go. 이렇게 오늘 문장에 있어서 유의해야 하실 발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전달을 해봤습니다. 자, 전달해드린 거 바로 제가 다 흡수해서 제가 다시 재생산해 볼게요. 듣고 바로 따라해 보세요. 아시겠죠? 갑니다. 제가 동사할 수 있을까요? Can I? Can I? 자, 뭐 하는 거요? 남은 음식 싸갖고 가는 거요. Get my leftovers to go. Get my leftovers to go. 입 잘 보셨죠? 자연스럽게 합치면은 Can I get my leftovers to go? Can I get my leftovers to go? 이렇게 오늘의 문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해하시는데 뭐 크게 어려운 부분 없죠? 자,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릴 그 선물은 그 구문 선물은 Can I get 음식 음식 to go 요 느낌을 가지고 있는 요 느낌을 전해줄 수 있는 구문을 드리고 싶은데요. 다시 Can I get 음식 음식 to go 이 정도 뉘앙스고요. 우리말로 전달할 수 있는 뉘앙스는 말 그대로 그 어떤 음식 좀 가지고 갈 수 있을까요? 포장해 갈 수 있을까요? 혹은 뭐 테이크아웃 해 갈 수 있을까요? 이런 뉘앙스 전부 다 전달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대표적으로 세 가지 우리 한번 같이 달아보면요. 예를 들어서 피자 같은 거. 피자 특히 이제 그 미국 제가 가서 느낀 게 조각 피자로도 되게 많이 팔더라고요. 또 원체 크고 하니까는 한 조각 이래 싸갖고 이렇게 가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. 피자 한 조각을 a piece of pizza가 아니라 a slice, 한 면을 자른 거니까 a slice of next slice, a slice of pizza라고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여기 음식 자리에 넣어서 Can I get a slice of pizza to go? Can I get a slice of pizza to go? 이런 식으로 하면은 피자 한 조각만 좀 싸갈 수 있을까요? 포장해 갈 수 있을까요? 뉘앙스 될 것이고요. 아니면은 뭐 블루베리 머핀, 블루베리 머핀 두 개 정도 포장해 가고 싶은 거죠. 그러면은 two blueberry muffins 이걸 뒤에 이 음식 자리에 넣으면 되겠죠. 그래서 Can I get two blueberry muffins to go? 이런 식으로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뭐 브라우니 전문점에 갔는데 딱 이름 같은 거 솔직히 발음하기 어려운 거죠. 그래서 딱 가르치면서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.
요거랑 요거랑 저거랑 이 브라우니 저 브라우니 좀 싸갈 수 있을까요? 이렇게 되겠죠. 그럴 때는 Can I get this and that brownie to go? 이렇게 딱 가르치면 되잖아요. 이 브라우니 저 브라우니. 그래서 Can I get this and that brownie to go? 이런 식으로도 얼마든지 오늘 구문 선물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이 구문 선물 잘 챙겨가시고 이 구문 함축하고 있는 오늘의 대표 문장 뭐였죠? Can I get my leftovers to go? Can I get my leftovers to go? 제 남은 음식 좀 싸갈 수 있을까요? 요 대표 문장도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. 저 이거 또 간단하게 실제로 한번 활용을 해봤었거든요. 여행 중에 제가 그 간단하게 또 영상 편집해서 뒤에다가 붙일 테니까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식당에 실제로 한번 써봤어요. 소음 같은 게 좀 제법 많을 거예요. 아무래도 뭐 사람 많은 식당에 또 맛집이라는 데 갔었으니까 그렇겠죠. 소음 같은 걸 좀 더 그래 이해해 주시고 최대한 또 제 말하는 그 상황 대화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전대건입니다. 지금 식사 일단은 어느 정도 잘 마쳤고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<coughs> 좀 남았어요. 제가 좀 많이 시켜가지고 남았는데, 그래서 오늘 우리 배워볼 표현 뭐 할 거냐면은 음식 같은 거 남았을 때 아무래도 그냥 냅두고 가기보다는 싸가야 되잖아요. 그죠? 비싼 돈 주고 사 먹는 건데 남은 건 싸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남은 음식 좀 싸가지고 갈 수 있을지 그거 한번 제가 영어로 한번 실제로 써보고 볼 거거든요. 네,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한번 웨이터분 오시면 한번 여쭤볼게요. 아시겠죠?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Excuse me. Can I get my leftovers to go, please? Yes.